자, 아프리카티비 이거는 제가 매매하는 종목이고요. 자, 종목 추천 많이 안 드리죠. 자, 매매하는 근거를 오늘 다 보여드렸어요. 검색기봉 잡히고 신호 나오고 두 선 위로 주가 올라오면은 매수하는 거예요. 자, 첫 번째 자리, 두 번째 자리까지 나왔어요. 세 번째 자리 나올 타이밍이죠. 근데 검색기봉 한 번 더 잡혔죠. 신호 한 번 더 나올 수 있어요. 안 나오면은 그냥 세 번째 자리 주고 마는 거고, 한 번 더 나오면은 시세가 다시 시작되는 거겠죠. 자, 종목 하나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이제 종목 보여드리는 것들은 다 많이 올랐죠. 뭐 오 퍼센트, 십 퍼센트 오른 게 아니라 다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, 백 퍼센트 이렇게 올랐어요. 아프리카티비 한번 관심 종목에 담아두시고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전부터 이제 말씀드린 거 있어요. 아프리카티비 어제도 이제 말씀드렸어요. 사세요, 사세요, 사세요. 저 종목 추천 진짜 안 해주거든요. 지금 뭐 여섯 종목째예요. 얘가 아프리카티비가 여섯 번째 종목인데 두 달 동안 여섯 종목 이제 알려드렸어요. 근데 지금 오른 애들 다 보세요. 다 뭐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, 많이 오른 애들은 백 퍼센트 올랐죠.
매도 신호 발생.
아프리카티비 사세요. 뭐 다른 전문가들처럼 좋아요, 좋아 보여요 안 그러잖아요. 그냥 사세요. 아프리카티비. 시세 제가 이날 추천드렸거든요. 십팔 일날. 뭐 고가는 뭐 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. 아직 더 오를 거예요, 얘는. 뭐 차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식으로. 자, 요건 아직도 들고 있죠. 자, 이거는 제가 사라고 말씀드린 종목이죠. 아프리카티비. 오늘 이렇게 지지 저항 신호가 나왔습니다. 요 밑으로는 이제 안 내려가겠다는 거죠. 만 사천 원 요 구간을 지킬 거예요. 지금도 안 늦었어요. 지금 제가 추천해드린 구간이 요 구간이에요. 음, 검색기 잡히고 신호 나오고, 이때 검색기 잡히고 이제 두 손으로 올라와가지고 아, 좀 있으면 신호 나오겠다 해가지고 요날 추천드린 거예요. 십이월 십팔일 날. 저도 같이 매수를 했고요. 뭐 매수기에는 다음날 한 번 더 있었죠. 여기도 있었고. 자, 지금 많이 안 올랐어요. 뭐 올라봤자 십사 퍼센트 정도 먹을 수 있었어요. 근데 매도 안 했죠. 더 갈 겁니다. 이거 사셔가지고 돈 버세요. 그래서 이제 제 책을 사셔가지고 공부를 하세요. 언제까지 남이 주는 리딩만 이제 먹고 살 거예요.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수익을 봐야지. 제가 사라고 사라고 노래를 불렀죠. 아프리카티비 몇 프로 올랐어요? 사십일 퍼센트 올랐어요. 이래도 안 살 거예요?